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아, 저 체림이고요. 오늘은 아빠가 동물의 숲을 칩을 사주셔서 제가 지금 닌텐도가 있는데 그걸 한번 가져왔어요. 유튜브 찍어보는데 다른 사람들 아마 배경 그런 데서는 그것도 뭐 한다 해야 돼갖고, 근데 지금 하다가 잠자리채가 부셔졌어요. 일단 다시 만들어 가볼게요. 안녕. 어? 잠시만요. 뭐가 왔네요. 근데 너굴 마일리지에서 뭐가 났네요. 응. 받겠습니다. 어, 너굴 마일리지 삼백 개 받았고요. 자, 이제 나가겠습니다. 뒤로, 뒤로, 뒤로. 자, 다시 너구리한테 가볼까요? 도끼도 만들어야 돼갖고, 걔 그 돌도 주워야 되긴 한데, A를 누를게요. 저도 이게 유튜브에서 잘 안 나와갖고 설명 안 해줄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. 음, 이거 아까 버렸어요 갖고 여기 디아이와이 좀 써올게요. 음, 제가 아 이거 이거 만들 거고, 오호, 만들었군요. 근데 이게 다 엉성한이라서 언제 부러질지 모르겠어. 하나 더 만들까요? 혹시 지금 저 돌 있나? 저 돌 있나요? 어, 아, 부드러운 목재, 목재. 어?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뭐죠? 그냥 나뭇가지구나. 잠시만요. 아, 네, 나뭇가지네요. 자, 이제 잠시만요. 제 미션이 그거거든요. 잠자리채로 그 나뭇잎을 해서 뭘 한 게 있는데 디아이와이에서. 자, 일단 이게 돈이 되니까 잡을게요. 실력 하나는 좋네요. 귀뚜라미 잘 보관해두고. 에디슨인가? 아, 아니다. 헤, 헤.
오, 오, 디와이아이 좋네요. 한번 볼게요. 어, 너구말지 또 왔다. 뭐지? 아, 기본 인사부터래요. 오, 저 너구 마일리지 그래도 많이 모았어요. 어, 그럼 뒤로 하, 아, 잠시만. 그럼 뒤로 하고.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요, 만약에 이거 옷 갈아입는 법 아신다면 댓글에다가 조금 많이 알려주세요. 귀여워요. 아이 또 가볼게요. 없는데? 뭐지? 에디슨, 너 뭐 준 거야? 아이, 아이, 에이다? 뭐야. 아이다, 뭐 준 거야? 아, 이름은 참 귀엽네요. 어? 어, 주네요? 오. 음흠. 잠시만요. 이거 그냥 뺄게요, 잠깐. 어. 아, 그냥 이거 할게요. 불편해갖고 여러분들이 잘 안 보여질 것 같아갖고 한 건데 그냥 이게 더 불편해 보이네요. 그쵸? 아니면 여러분들이 괜찮은 걸 제가 조금 불편해갖고 다음에는 할게요. 에? 이게 뭔 말이에요? 음. 근데 분명히 얘가 아까요, 그거 주지 않았어요? 어, 그, 음, 도구파괴죠. 걔 그 아이디 그거 있잖아요. 약. 그거 주지 않았어요? 그럼 집 가볼까요? 음, 없는데?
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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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근데 여러분들 이거 목재 어디서 구해요? 혹시 모르니까 거기 너구리한테 가볼까요? 일단 이런 거 흔들어서 보고. 히짜. 아, 이런. 아, 뭐야. 히짜, 히짜. 뭐야, 이렇게 많이 떨어져. 잠시만, 이거 먼저 줍고. 줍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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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없나? 있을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잡초를 다 뽑아볼게요. 에이, 아이다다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혹시 모르니까 얘네 집에도 가봅시다. 얘가 이름이 뭐였지? 아, 잠시만. 이거 왜 때려? 어, 어디 나갔나봐요, 얘. 흠. 이럴 때가 아니라 엉성한 잠자리거든요. 노랑나비를 잡, 노랑나비를 잡아봅시다. 오, 아까 분명히 잘 못 잡았는데. 혹시 모르니까 나무까지도 줍줍 해줍시다. 근데 이거 밤 언제 됩니까? 밤 언제 돼요? 얘 어디 갔지? 분명 어디 갔지? 일단 잘 찾아볼게요. 어, 제가 보기에는 약간 낚시하러 갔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너 뭐해? 오두독이랑 너무 귀여워. 응? 야, 잠시만, 너 남자로 보니? 아니야, 너가 중간에 쓸게.
오, 그래도 마음에 드네요. 한 개 먹을게요. 아, 배가 빵빵하대요. 나는 얘 이거 나중에 여자로 바꿀게요, 나중에. 이거 너무 불편해 죽겠네요. 이거 나중에요. 얼굴 바꿀 수 있으면요. 한번 후기 가르쳐주세요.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갖고 오늘 막 한 거라서. 자, 잘게요. 어, 이거 그거 어떻게 했더라? 아니야! 아니라고! 다시 넣으라고. 배치하기. 그래, 이렇게 랜턴도 깔자. 오케이, 이제 잡시다. 아니, 이런? 아, 자, 배치할게요. 이거 어떻게 잡더라? 아, 맞다. 이렇게 하는 거였지? 자, 좀 잘게요. 아무 진동 없으니까 그냥 너굴 마일리지나 볼게요. 어, 기본 인사부터 있고. 아, 여기 있다. 스마트폰과 함께. 어, 너굴 마일리지 삼백. 이제 저도 이제 돈이 그만하 많아졌어요. 오천 마일리지 갚는 거죠, 이거? 다 한 거 같네요. 근데 얘가 아까 분명히요. 이거 만드는 방법 보여주지 않았어요? 음, 도끼를 일단 하나 만들게요. 그래야지 뭔가 엉성한 나무 그런 게 나올 것 같아요. 덥네요, 잠시만요.
근데 이거 저녁 언제 돼? 아, 일곱 시구나. 어, 잠시만요. 이거 근데 이게, 어, 뭐냐? 잠시만요. 제가 뭐 얻었나요? 어, 이거 뭐 있다. 아. <clears throat> 잠시, 잠시만요. 자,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이거 더 재밌는 제가 더 업그레이드 해서 올게요. 그러면 안녕. 안녕. 바이.